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. 시편 삼 편 팔 절 말씀. 아멘. 오늘 이 시간도 믿음으로 고백하고 선포합시다. 하나님은 지금도 큰 일을 행하십니다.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큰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. 이 밤 두려움으로 나왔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기대하는 밤이 되기를 원합니다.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갑시다. 하나님 품으로 파고듭시다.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지금도 큰 일을 행하시나니 주의 백성에게 복을 내리소서. 성령님을 의지하여 이 밤 함께 기도합니다.
살아계신 하나님, 하나님은 지금도 큰 일을 행하심을 믿습니다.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. 오 주님, 오늘도 두렵고 떨림으로 나온 영혼에게는 평안과 위로를 허락하여 주시옵시고, 내일에 대한 소망을 품고 나온 영혼들에게는 그 소망이 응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 밤도 고백합니다. 하나님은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며 나의 길을 인도하실 것이다. 그 고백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님 평안을 주옵소서. 이 밤도 하나님 품으로 파고드는 영혼에게 깊은 잠과 위로를 주시며 소망 주시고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